중에 이것만 못 풀었어? 그럼 잘했네. 근데 생각해봐. 지금 구하는 게 요거거든요. 그러면 일단은 는 뭐가 없으니까 뭐 할 수 없는데 이 64란 놈이 2를 6번 곱한 거죠. 6분 나가죠. 그러면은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요 값이 봐봐. 6분의 4니까 앞에 있는 거는 3분의 2가 되고 로그 2고 로그 2고 그래 안 그래? 여기가 지금 4n 플러스 16분의 뭐 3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쵸? 근데 이게 그 자연수가 돼야 되거든요? 어? 그러면 로그는 없어져야 되니까 우리가 하나 하는 게 뭐냐면 이 진수가 뭐가 돼야 돼, 진수가. 요 진수가 뭐가 돼야 일단은 로그는 없어지죠? 자연수는 모르겠고 밑이 2야, 밑이 2. 그러면 얘는 2의 거듭제곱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로그 없어지려면? 그러면은 확실한 거는 이 값은 2의 k제곱인데 이게 뭔지는 모르지. 그러면은 요게 k제곱이면 생각해봐. 얘가 어떤 모습이 되냐면요. 그러면 얘는 k 나와서 밑 2 같으니까 요게 지금 나오는 게 3분의 2 곱하기 뭐 2의 k제곱이 되는 거 같지, 이렇게. 아, k. K만 나와서 k 이렇게 나오는 거 같지, 이렇게. 이 값이. 그렇지 않아요? 얘가 요 놈 이거면? 근데 우리가 아는 거는 요 전체가 자연수가 돼야 되잖아. 그럼 k가 3을 죽여야 되네요. 그럼 k는 3배수네요. 맞아? 그럼 3배수 있으려면 여기에 존재하는 이거는 그냥 k가 아니고 뭐 3k 꼴의 놈이 와야 얘가 자연수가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쵸? 그러면은 k도 어차피 얘는 정수인 거 맞죠? 정수지. 자연수는 아니고. 그러면은 얘가 될 수 있는 거 뭐 있냐면 뭐 3의 보시다 2의 3제곱, 2의 6제곱 이런 건데, 야, 이런 게 될 수 있냐? 야, 이 값이요. 분모 n 값은 자연수지. N이 제일 작아 1이어도 분모가 크지. 그럼 얘는 27이 나올 수가 있어 없어? 없어요. 그렇지 않나? 그럼 나올 수 있는 건 음수 제곱이 있어야 돼요. 그럼 이런 거 안 나오고, 그럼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게 못 나오고요. 얘가 2의 빼기 3제곱이나 2의 빼기 6제곱이나 2의 빼기 9제곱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. 2의 뭐 빼기 11 이렇게. 근데 지금 1000을 못 넘어야 되니까 뭐 더 쓸 필요 없거든요. 왜냐면 얘만 해도 막 얼마냐? 4000 얼마잖아 이게. 근데 4 나눌 거니까 더 쓰면 2의 빼기 15까지 할 건데 얘는 말도 안 되지.
이거는 1024, 31 곱하면 엄청 큰 수야. 그럼 이거는 볼 필요 없지. 그럼 얘네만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우리는 n 값을 구할 거거든요. 그럼 봐봐. 그러면 <coughs> 지금 얘가 얘인 거니까 <clears throat> 음수가 싫죠? 양쪽을 뒤집어. 그럼 뒤집으면 너무 이렇게 줄이 안 맞고, 봐봐. 얘를 뒤집으면요, 뭐가 나오냐면 좌변은 3분의 4n 플러스 16이 나오고, 이게 빼기 3제곱이면, 그럼 해봐. 이게 둘 다 뒤집을 거니까 얘가 8이든가 30, 64든가 뭐 510이든가 뭐 이거 얼마죠? 4 곱하면 4000. 1024 곱하기 4, 4 얼마 이거? 16, 1, 9, 4098? 4 곱하면 12제곱. 아니 왜 눈이 커졌어?
12,000,
아니구나. 90, 4, 2, 8이니까? 그러면 4096? 4096까지 가는 거 맞죠? 이런 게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요거 는 해갖고 이 n 값이 언제까지 1000을 못 넘날 보자고. 그놈을 다 더하란 얘기니까. 그래 안 그래? n 값을 더하는 거 맞아요? 그러면은 산수를 다 해요. 다 하면 봐봐. 여기다가 3 곱하고 16을 빼고 4를 나눌 거죠. 그쵸? 16. 그치? 그러면은 24, 8. 그러면은 n 값이 2 나오는 거 맞아요? 그래 안 그래? 그럼 뭐뭐 나와 해보시면 2 나오고, 아씨, 내가 써놓은 것 같은데 이거. 그럼 이거 n 구할 수 있는 거 맞아요? 그러면은 얘까지 나와요. 왜냐면 그 다음은 너무 커갖고 4를 나눠도 1000이 넘어버린다고. 그러면은 n 값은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 산수한 값이 되는 거 맞지? 그 4개밖에 안 나온다고. 괜찮아? 돼요?
네.
네. 아, 이거 어디다 적어놨지? 산수가 너무 긴 건데 안 도와줄 거니까. 내 거 아니고. 이거 몇 번이에요? 200번이죠. 산수 결론만 적어놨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하시면 어? 그러면 4n 플러스 16이 봐봐. 3 곱하면요. 이게 보시면 4n 더하기 16이 얼마 이거? 24든가 192든가 얘가 얼마죠? 3 곱하면 이게 1536이거든요. 그쵸? 그럼 이거밖에 없죠. 왜냐면 이거 막 3 곱하면은 막 12,000 가니까. 그래 안 그래? 16 빼고 4 나눠봤자 1000 다 넘잖아 이거. 그럼 이거 3개밖에 없는 거 맞아요? 그러다가 16 빼고 4 나눠서 값 4개 구하면 되지.
그래 안 그래? 이건 하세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또 뭐 할까?